적이 나타났어요.
아이씨, 호구 있네. 존나 아픈데?
궁극기 충전 중이다.
주방 있다. 없다, 없다.
왜? 내 혼자 뛰, 내가 라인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치료가 필요해. 넌 내가 지킨다.
조합이 안 좋다. 혼자 못 뛴다니. 메이 치고 들어가면 안 되나?
치료가 필요해.
치료해주세요.
치료했다.
오케이.
넌 내가 지킨다. 치료가 필요해. 치료가 필요해.
아씨.
정말 딜이, 아, 메이 궁 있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그거 없는데? 메이 궁, 그냥
얼음벽을 세울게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이스.
가자.
치료.
빠졌다, 그래 빠졌다. 그래.
가자.
나이스. 어.
야, 이제 이거 네 궁이랑 한조 궁 쓰면 되겠다. 한 명이라도 못 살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초월이다, 초월.
아, 한조 없네? 에이씨. 다음 내 궁으로 들어야겠다.
엄살 부리지 마.
아. 안 좋은데 자탄 쓰고 살아있었는데, 순간.
아, 이거 죽겠는데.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그러니까 뭔.
적 포착.
한조, 조합, 조합이 안 좋다. 야, 이거 하고 그 윈디로 바꾸자.
치료했어.
응.
되나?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
아씨, 방금 존나 빨리 깨지네.
남은 시간 육십.
라인 못 죽이나, 라인만 죽이면 돼. 이거 바뀔 것 같네. 길이 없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막았다. 아,
치료.
적이 나타났어요.
아, 다 눕혔다.
솔저 밀어 넣었다, 밀어 넣었다.
아, 땡긴데.
나이스.
공격받고 있다.
아, 정문 달렸다.
마. 거점을 점령한다.
일로나 레이쇼.
지원 바란다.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이번엔 막을 수 있어요.
오케이.
너의 뒤에는 내가 있다.
움직이지 마세요.
아, 공 아깝다.
됐다, 됐다.
화물을 확보했다. 움직이자.
아, 니 공또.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이거 한조공이랑 맞춰라, 그냥. 한조 육십사 분.
주방 있다.
일어나야겠다. 지금 간다. 존나 센데? 두 명 있는데.
이게 도움이 될 거다.
한조 뒤졌고.
야, 야, 잡았다.
주방 있다. 주방 있다.
잡았다. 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에, 저, 한조공 아직도 안 찾나, 씨.
한조 뒤졌다. 주방 있다.
아니, 부, 부조화, 그러니까 피가 없어지는데.
넌 강해졌다. 돌격해!
맞나? 어, 나이스.
뒤맥, 뒤맥. 맥 이 층, 맥 이 층, 맥 이 층.
오케이.
내가 살게. 그거 어떻게 안 되나? 나이스.
오, 같은데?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아, 개피.
잠깐만 아프면 돼.
갔다이.
瞧瞧这个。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치료했다.
뽕다이브 해야 돼, 뽕다이브.
잠들어라.
이치.
치료, 치료를.
이층 간다. 오! 순환중이다.
찬원이 잘하나 갑자기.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어, 씨발, 뭔데? 맥클 존나, 존나 도네.
야, 야, 들어가자. 들어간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뭐다, 뭐다.
내가 하나 보여야 되나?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씨발.
으이.
흥, 이 정도는 약과야.
얘한테 해야 되는데.
지금 완전 의미 없지.
다시 교전에 돌입해.
얘한테 못할 것 같아. 이씨, 여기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남은 시간 삼십 초.
좀 아플 거야.
이 층으로 온나? 이 정면으로 못 간다, 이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들어간다. 한조, 한조 물었다. 하나 물었는데.
아, 밀려났다, 밀려났다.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됐다.
남은 시간 십 초.
컷, 컷.
치료해.
힐 죽었다, 힐 죽었다.
응. 그래서 호구 곱했다, 이.
맥클 오른쪽, 맥클 오른쪽.
빨리 컷.
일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야타 넣으면 프리딜인데, 야타. 그치. 필러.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땀 냄새 나게 해야 된다.
어?
이속 받고 돌격해야 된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아. 내, 내, 내가 윈스하고 뭐 와버씩 뭐 하든가.
이번 임무에서 소중한 데이터를 좀 수집해 보자고요.
아니, 내가 위에서 니 디바야지.
아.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내가 이 층에 있어야 돼.
모든 공식이 맞는지 확인해야 한다.
내가 일 층에 있어야 돼.
오, 사, 삼, 이, 일.
상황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파르시다. 끝냈다.
알았어. 어, 야, 씨, 뭔데? 연결 끊긴다. 내가. 뭐, 빨간 거 뜨는데?
오케이?
내 사라져도 당황하지 마라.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얘 왔네.
공격받고 있다.
하나 전용 방벽 해야겠다.
훨씬 나.
아, 이거 빡센데. 딜러가 이런 쓰레기라.
넌 내가 지킨다.
야, 윈서 개핀데. 에이.
어이, 미안하다. 아씨, 허우적 허우적 할 게 없네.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안에서 막자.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아라.
이 씨발.
안 돼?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주목자 이 층.
술 먹이고. 아,
극단적인 힐.
응급처치 완료.
얘들 딱 화물이 오면 딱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 뛸게 그냥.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얘를 파라 파라카
됐어, 됐어.
살렸다. 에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얘들 혼자 뭐 혼자 보고 있다.
아우씨.
우리 딜러 어디 갔노? 빨리 그냥 가야 되는데.
필요해. 도움이 필요하다. 훨씬 나.
또 힐 밴. 아이, 잡나? 그래, 잡고 있다. 되나? 어, 이건?
먹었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어, 뭐 일상이지. 아, 자꾸 뜨는데.
가라.
학교 내
계속 치료해줄게.
빨간 번개 자꾸 뜬다. 이기는 거야 이거?
유나. 그 유연가, 이거.
바람, 바람 부는 것 같은데. 그것 때문인가?
야, 이거 물어라, 이거.
넌 내가 지킨다.
다 있다.
미안하다.
다 물었는데.
야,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윈스턴, 정신을 못 차림. 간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한 깔아줬다, 이가. 빨리
힐 밴 빠지, 힐 밴 빠지.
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란.
한 깔아줬는데.
이제 괜찮을 거야. 잠깐만 아프면 돼. 뒤는 나한테 맡겨.
뭔데, 씨발. 야, 리퍼 나왔다. 밀어야 된다.
모조리 몰아서 쓰러지지.
안 죽나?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좀 아플 거야. 가벼운 부상이다.
이거 없는데?
넌 무사할 거야.
어이, 뒤지겠네.
겐지 계속 한다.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이뻐 존나 잘 되고 있네.
근데 솔저 뽕대도 되겠는데. 또,
서두를 거 없잖아.
남은 시간 육십 초.
넌 강해졌다. 돌격해!
우리,
아이, 새끼.
일단 내, 자력이 비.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다 잡았다. 어?
앞으로 나오시지.
좀 아플 거야.
남은 시간 삼십 초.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해주죠.
음.
남은 시간 십 초.
적들한텐 시간이 없다.
어이, 뒤지겠네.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
힐인데.
나 리버 있다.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다 죽어라.
치료제 투여했다. 치유 증폭.
두 명 동시
나 불 붙었어.
절대 안 죽네.
승리.
이제 다르다 윈스턴.
최고의 플레이.
이, 이제 절대 안 죽네. 힐 잘 들어오네.
어, 자탄 먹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 탱커 만나면 딜러들이 딜 잘한다니까. 알아서 다 이긴다.
네.